주시는 말씀 시편 104편 19절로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104편 19절로부터 23절까지 말씀. 말씀의 제목은 해와 달을 지으신 하나님. 우리 주님은 위대하시다. 우리 그 위대하신 하나님은 특별히 오늘 19절에서 23절의 말씀에 보니까 해와 달을 지으신 하나님이시다. 자, 여러분 찾으셨으면 19절로부터 23절까지의 말씀 함께 봉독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달로 절기를 정하심이요 해는 그 지는 때를 알도다. 주께서 흑암을 지어 밤이 되게 하시니 삼림의 모든 짐승이 기어 나오나이다. 젊은 사자들은 그들의 먹이를 쫓아 부르짖으며 그들의 먹이를 하나님께 구하다가 해가 돋으면 물러가서 그들의 굴 속에 눕고 사람은 나와서 일하며 저녁까지 수고하는도다. 아멘. 잠깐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해와 달을 창조하신 하나님, 해가 떴을 때, 달이 떴을 때 하나님의 창조 세계는 늘 아버지의 질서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말씀 안에서 새 힘을 얻게 하시고 늘 부복하며 겸손히 하나님의 뜻대로 아버지의 주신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가장 위대하신 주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인 받들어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 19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달로 절기를 정하심이요 해는 그 지는 때를 알도다. 그렇게 고백되어 있습니다. 19절 말씀에 보면 옛날 사람들은 특히 지금은 2019년 7월 25일 이렇게 26일 금요일 여기 달력을 통해서 력을 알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것은 불과 실제적으로 제대로 된 때의 표기는 예수님 태어나시고 난 다음에 그 이후 세계에서부터 해서 지금 2019년까지 온 거거든요. 그 전에는 어떻게 했을까요? 예수님이 나시기 전에는 어떻게 했느냐? 해와 이 달을 통하여서 달을 정하고 날수를, 그래서 보름달이면 15, 둥근 달이면 뭐 30 이렇게 해가지고 꽉 찬 거, 그 다음에 그 중에 빠진 거, 보름달이면 15, 그 다음에 또 반절이면 어때? 7일이면 또 거기에는 반달. 그래가지고 그 보름달에 주기를 세워가지고 그것으로 어떻게 해요? 달의 변화를 통하여 한 달 이렇게 계산했잖아요.
그런데 1년의 계절을 예측하는 거는 또 어떻게 해요? 이 달을 통해서 농사를 언제쯤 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했어요. 이게 바로 하나님 주신 그 달의 변화를 통해서 달의 변화를 가지고 저들이 계절을 예측하고 시간을 계산하고 그걸 통해 또 1년 그리고 농사 짓는데 활용하고. 왜 그럴까요? 해는 늘 어김없이 일정하게 일정하게 딱 뜨고 해가 일정하게 딱 지고 그리고 달이 일정하게 딱 뜨고 일정하게 딱 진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있는 일수와 달수를 생각하면 이 해의 변화됨을 정확하게 계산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지으신 것이 항상 질서가 있어요. 완전하신 하나님, 뒤죽박죽이 없어요. 여러분, 우리 세포 중에도 하나님이 만드신 세포는 건강한 세포잖아요. 그 건강한 세포는 굉장히 질서 있고 아름다운 모양을 띠고 있어요. 근데 암세포는 어떻다고 하죠? 굉장히 무질서하고 뒤죽박죽이고 모양이 변형이 돼 있다고요. 그것만 봐도 알 수 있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뭐든지 만들면 정결하고 흠모할 만하며 깨끗하고 정하고 완전하단 말이에요. 그 만드신 작품이. 그런데 어때요? 이 마귀, 사람이 만든 건 늘 완전하지 않잖아요. 특별히 마귀들은 완전하지 못한 뿐 아니라 사람을 이롭게 하는 데 목적을 두는 것이 아니라 어때요? 사람을 해롭게 하는 데 목적을 두고 있어요. 우리 하나님을 우리가 찬양하기에 마땅함은 벌써 우리 하나님께서 지으시고 그 지으신 바가 질서대로 하모니, 조화를 이루면서 아름답게 날수와 달수와 연수대로 운행하시는 걸 보면서도 우리는 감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통하여 어떻게 해요? 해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을 만드는 거죠. 해의 변화에 따라 사실은 봄이잖아요. 해의 변화에 따라 여름, 해의 변화에 따라 가을, 해의 변화에 따라 겨울. 이것이 바로 해가 하는 일이에요. 사계절을 만들죠. 달이 일수를 만들고 달을 정하고 1년을 정한다면 해는 어때요? 사계절을 만든 거예요. 그 다음에 한 해씩 비슷하게 반복되어지도록 1년이라는 단위 안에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익숙하게 오죠.
이것이 참 대단한 일이에요, 여러분. 오차가 없으신 것입니다. 우리가 시계를 보면 시계는 계속 시간의 정점을 알리지만 시계는 간혹 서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시계는 정점이 정확하게 눈금을 가리키는 것뿐만이 아니라 영원히 서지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의 세계를 보면 우리가 영원히 살 수 있는 날 하나님 나라가 어떨지를 우리는 상상으로 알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지으신 세계를 통해, 지금 흘러가는 시간을 통해, 지금 우리가 만나는 사계절을 통해 하나님의 신비를 또 보는 거죠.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위대하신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이 해와 달도 창조하신 것입니다. 창세기 1장 14절에 보면 하나님이 가라사대 하늘이 궁창에 광명이 있어 주야를 나누게 하라. 또 그 광명으로 하여 징조와 사시와 일자와 연한을 이루라 그랬어요. 이대로 지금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라사대 하늘의 궁창 광명이 있어 주야를 나누게 하라. 밤과 낮. 여기 뭐예요? 광명은 해, 달, 별. 광명으로 하여 징조와 사시와 일자, 연한, 연수, 몇 년, 몇 월, 그 다음에 몇 시, 이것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대단하시죠? 여러분, 이 성경이 기록될 당시에 하나님이 주신 입으로 주신 <clears throat> 감동은 최소한 이 말씀이 기록됐던 모세 시대로 돌아가도 엄청난 세월이에요. 그런데 그때 벌써 이전부터 하나님은 이 말씀을 태초부터 이루셨지만 이전부터 이 말씀대로 이미 하나님이 하시는 것들을 입으로 말씀으로 우리에게 알려주셨어요. 그러니까 그 말씀이 나중에 사람들에 의해서 만들어졌다 할 수 없는 게 성경의 근원이에요. 사람의 지혜가 어찌 이러한 놀라운 근원까지 지을 수가 있겠어요. 근데 하나님은 오차가 없으신 거예요. 참 놀라우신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가라사대, 하나님이 가라사대 하늘의 궁창이 광명이 있어 주야를 나누게 하라. 그 광명을 하여 징조와 사시, 시간과 일자, 일과 그 다음에 연한, 연도를 만들어라 이렇게 하거든요. 너무나 구체적인 거예요. 너무나 확실한 거예요. 저 여러분, 우리 하나님을 믿는 데 있어 하나님을 어떻게 믿어? 진짜 계신 거야? 이렇게 물어보는 것 자체가 말씀을 조금이라도 보고 조금이라도 이해한 사람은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어떤 신이 이렇게 지으신 창조에 대해서 확실하게 표현하시고 너무나 과학적인 근거로 따지든 무엇을 보든지 정말 눈으로 볼 수 있고 확실히 우리가 그것을 누릴 수 있게끔 해주시냐고요. 그런데 세상에 하나님이 이렇게 만들어놨는데 해신을 섬기고 달신을 섬기고 있으니 얼마나 어리석은 거예요. 우리에게 오직 주 여호와, 주 여호와는 위대하시도다 영원토록 찬양. 주 여호와는 위대하시도다. 저는 오늘 운전하면서 그 찬양만 하고 왔어요. 너무 감사하고 너무 놀라우신 하나님을 생각하면서요. 위대하시거든요. 하나님의 창조하심입니다. 우리 오늘 하루는 해를 생각하고 낮을 생각하고 또 밤중에는 밤을 생각하고 해와 달을 보면서 이 질서 있게 창조하신 하나님을 마음껏 찬송할 수 있는 오늘 하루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laughs> 19절 또 이어서 20절의 말씀에 보니까 주께서 흑암을 지어 밤이 되게 하시니 삼림의 모든 짐승이 기어나오나이다. 21절 젊은 사자들은 그들의 먹이를 쫓아 부르짖으며 그들의 먹이를 하나님께 구하다가 21절 해가 돋으면 물러가서 그들의 굴 속에 눕고 그랬어요. 흑암을 지어 밤이 되게 하셨다. 해가 지면 캄캄한 밤이 돼요. 그런데 밤이 되어가지고 완전히 깜깜한 게 아니라 그래도 어떻게 해요? 달을 주시고 별을 주셨죠. 어느 정도로 아주 밝은 것만 면하게 하시고 눈에 피로를 없게 하시며 잠을 잘 수 있게 해주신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요, 사람은 밤에 휴식하잖아요. 그게 하나님의 질서예요. 밤엔 자게 하세요. 근데 많은 짐승들은 활동하는 시간이 이 밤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사람은 밤에 자야 돼요. 말씀에 짐승들이 활동하는 시간이라고, 말씀에 짐승들이 활동하게끔 우리는 보면 알 수가 있어요. 밤에는 자고 해가 뜰 때는 일어나고. 그런데 질서를 보면 알 수 있듯이 밤에는 어떻게 말씀에도 지금 나오는 것처럼 짐승들은 나와서 그때 활동해요. 눈이 번쩍해서 옛날에 호랑이가 그냥 눈이 훅 해가지고 뭐 불빛을 전등을 펴는 것보다 더 밝은 눈으로 와 쳐다봤다고 어른들이 그런 얘기 하시거든요. 그렇게 다니면서 먹잇감을 구하고 막 어슬렁어슬렁 다니고 풀숲을 헤치고 그렇게 다니는 게 동물들이에요. 동물들이 활동하는 시간은 밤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젊은 사자들은 그곳에 있는 것을 먹이를 사냥하고 또 어떻게 해요? 또 잡을 것을 사냥하고. 시편 저자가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하자. 사자가 그 먹이를 하나님께 구합니다. 사자도 하나님의 먹이를 구하면서 막 돌아다녀요.
여러분, 하나님은 이렇게 만물을 먹이시고 입히세요. 밤과 아침을 구별시키셔서 사람이 활동할 수 있는 시간, 짐승이 활동하는 시간을 따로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짐승하고 사람이 짐승을 해치지 않고 짐승이 사람을 해치지 아니하고도 살 수 있어도, 지금은 맹수들이 거의 없지만은 옛날엔 맹수가 얼마나 많았어요. 그런데 그 맹수로부터 보호하는 게 사람은 짐승들이 잘 시간에 일하고 사람이 자는 시간에 짐승들은 일하니까 여간에서는 짐승들의 해도 피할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밤에 잠을 안 자는 것은 짐승이 되는 거예요. 어찌 보면 이건 좀 너무나 비유가 좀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밤엔 자야 돼요. 새벽 한두 시 전에는 자야 돼요. 그리고 몇 시간을 자고 일어나더라도 아침이나 새벽에 일어나야 돼요. 그래야 정신도 건강하고 몸도 빨리 회복돼요. 왜? 하나님이 지으신 질서가 이렇기 때문이에요. 22절에 말씀해 보니까 해가 돋으면 물러가서 그들의 굴 속에 눕고 사람은 나와서 일하며 저녁까지 수고하는도다. 해가 돋아 낮이 되면 짐승들은 싹 그래가지고 굴 속에 들어가서 자죠. 사람은 나와가지고 이제 오, 잘 잤다. 노동을 하기 시작해요. 엄마는 일어나자마자 밥을 하고 가족들이 먹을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준비해서 또 아이들을 깨우고 그래가지고 싹 아이들은 학교 가고 아버지는 일하러 가고 또 아내도 일할 사람은 가서 또 일도 하고 그리고 일 보고 그리고 밤에 들어오면 어때요? 저녁 때는 수고한 노동의 모든 짐을 벗고 휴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일하라고 낮을 주신 거예요. 너희가 종일토록 일하지 아니하고는 먹지 못하게 하나님이 주셨잖아요. 낮에 하나님이 사람을 활동하게 하신 이유가 그것도 있어요. 사람은 어때요? 밝아야 뭔가를 할 수 있잖아요. 낮이 되면 밝아요. 그래서 땅도 일구고 또 각자의 자기 일터에서 일할 수 있게끔 하나님께서는 그 시간을 주셔서 우리에게 일하지 아니한 자는 먹지도 말라 하신 말씀처럼 성실하게 근면하게 그렇게 부지런히 하루의 낮 시간을 아버지 앞에 힘쓰며 놀지 말고 부지런히 지킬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때 가장 복된 사람이 되는지 믿습니다.
자, 여러분, 이와 같이 하나님은요, 해와 달을 만들어서 너무나 과학적으로나 어떠한 것으로 봐도 확실하고 완전한 완벽한 조화를 이루게 하시고 그 질서 안에서 모든 것들이 순복하며 갈 수밖에 없을 수 있도록 그렇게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너무나 위대하시죠. 일자와 연한을 이루게 하셨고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셨고 밤에는 편안히 휴식하게 하셨고 낮에는 활동하게 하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힘써 일할 때 일하고 또 잘 때는 푹 자며 하나님이 주시는 때에 또 일어나 성실로 예배하고 성실로 일하고 누구를 만나든지 성실로 섬기고 하나님의 뜻 이 지으신 바대로 순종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해와 달을 지으신 하나님 찬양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다면 그 위대하신 하나님, 해와 달을 창조하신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해야 되겠죠. 아침에 일어나도 감사, 낮에 활동하면서도 감사, 밤중이 되어서 달을 바라보면서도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만약에 나에게 모래가 담긴 접시를 주면서 그 안에 모래가 담긴 접시를 딱 주면서 어떻게 철이 들어있다고, 그 안에 철가루가 있어요. 그런다면 여러분, 모래 안에 철가루를 갖다가 찾아서 그거를 꺼내서 그것을 구별할 수가 있나요? 모래 안에 철가루. 이거는 초등학생이면은 과학 시간에 실험하는 거거든요. 보통 모래가 있으면 철가루를 스르르 뿌려놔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자석을 찾을 수 있는 힘, 철을 찾을 수 있는 힘, 바로 모래 위에 자석을 쓱 갖다 대요. 그러면 찾아다니지 않아도 그 주변에 있는 철가루들이 자석을 향해 쭉 붙어요. 그래서 모래 위로 쓱 가면 그냥 여기에 시커멓게 달려들어요. 그래가지고 철가루를 간단하게 모아낼 수가 있습니다. 저 여러분, 우리가 서투른 손으로 찾는 것처럼 하나님의 감사를 모르고 살아가는 게 아니라 우리 안에 감사하는 자석, 하나님의 은혜를 빨아들이고 하나님 앞에 감사를 빨아들이고 하나님이 주신 하루하루의 때를 늘 기쁨으로 빨아들이는 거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게 주셔서 고맙습니다. 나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밤에 달이 아름답습니다. 오늘 별들이 참 유난히 빛납니다. 오늘은 이슬이 내리네요. 오늘은 담비를 주시네요. 그러면서 어때요? 하나님 앞에 늘 어때요? 감사의 자석을 갖다 대요. 그러면 감사의 조건이 쏙쏙쏙쏙쏙쏙쏙쏙쏙쏙쏙쏙 빠져나와가지고 철이 가득 붙는 것처럼 더 큰 감사가 매어 달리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좋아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때로는 하나님이 지으신 이 창조 하나, 내게 베푸신 은혜 하나만 생각해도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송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놓치는 이유가 뭐냐면 감사의 자석, 이 감사하는 마음의 자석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저 여러분, 늘 주님의 은혜를 다 감사하는 이 자석, 마음의 자석을 두어서 모래알 안에 철가루같이 수많은 감사들이 내 안에 끌려 들어와서 놓치지 아니하고 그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이 주신 때만 봐도, 시만 봐도, 일자만 봐도, 달만 봐도, 1년만 봐도 하나님의 세계는 너무나 완전합니다. 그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해와 달을 지으신 하나님을 찬송하며 그 아버지 앞에 오로지 감사밖에 드릴 것이 없습니다. 내 마음에 감사하는 마음의 자석을 주셔서 성령님의 은혜와 그 감동함에 큰 감사를 주셔서 매일 매 시간 매 때마다 하나님 앞에 복을 찾으며 아버지 앞에 영광 돌림으로 더 많은 복이, 더 많은 감사의 조목이 끌려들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만 생각하며 주님의 위대하심을 찬송하는 하루 되게 하시도록 우리를 주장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 귀하신 이름 받들어 기도 올렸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도 마치겠습니다.